헌법재판소가 국가가 간통죄를 처벌하는 것은 개인의 성적 자유를 침해한다고 판단하고 위헌으로 결정했습니다.
국가가 법률로 간통을 처벌하는 것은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는 것이다.
간통죄 처벌 조항은 위헌이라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간통이 비도덕적인 행위라 할지라도 성관계는 사생활의 영역이고 이를 처벌한다면 국민의 성적 자기결정권과 사생활 비밀의 자유권을 침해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정미 안창호 재판관은 간통죄 폐지로 성도덕 문란을 초래할 수 있고 가족 공동체 해체를 촉진시킬 수 있다며 간통죄 폐지에 반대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폐지할 경우 부부의 이혼으로 어린 자녀들의 인권과 복리가 침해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간통죄 폐지를 발맞춰서 보완 대책이 시급히 마련돼야 할 것 같은데 어떤 게 필요할까요?
어, 이혼 시 위자료의 액수가 현실화돼야 된다라는 것이 시급한 문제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열심히 사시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멈추시기 바랍니다. 간통죄가 되게 뭐라 그럴까 현실적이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간통죄가 폐지가 된 건 맞아요. 경찰을 대동해야 됩니다. 경찰을 대동을 해서 상간자와 내 배우자가 어떤 부적절한 관계를 하고 있는 모습을 포착하기 위해서 문을 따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사진을 찍어야 돼. 좀 약간 시대적인 오류적인 차원이 있기 때문에 간통죄 폐지가 맞는데 새로운 입법을 만들고 폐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시대의 흐름에 맞게. 간통죄만 폐지하고 그냥 냅둬버렸어. 어, 어떡하자는 거야. 이게 문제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문제들이 발생이 되고 너무나 버젓이 뻔뻔스럽게 거짓말을 하는 인간들이 백 명이라면 구십구 명이 그렇게 뻔뻔스럽게 거짓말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자신의 죄를 솔직하게 인정하고 그 죄값을 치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어, 불륜은 나쁜 거죠. 하지만 어, 우리나라가 간통죄가 폐지가 됐고 불륜은 형사처벌 조항이 아닙니다. 새로운 법이 만들어지지 않는 이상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그런 어떤 불륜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잘못을 인정하신 분들은 저는 대단하다고 봐요.
근데 이제 거짓말을 하면 안 되지. 그 앞에서 이제 그러고 나서 다른 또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진정으로 내가 이건 잘못을 했구나 인정하고 뉘우치는 분들은 그분들의 또 인생에 대해서 응원도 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불륜 상간자들의 이 피해를 보는 사람들의 분노가 어디서 나냐면 자신의 잘못을 인정을 안 합니다. 제가 여러분 겪었잖아요. 제가 겪었습니다. 누가 봐도 정확한 증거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거짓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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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을 붙여가지고 이 그 본질을 흐려놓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피해자의 입장에서는 화가 날 수밖에 없어요, 진짜. 상간의 끝은 파멸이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요, 여러분. 대부분 사람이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이 불륜이라는 것을 가볍게 여기고 시작을 합니다. 어느 정도 내가 내성이 돼버리면 나중에는 죄의식이 없어집니다.
간통죄 폐지 후에 뭔가 마음이 좀 더 긴장이 좀 풀어진 상태에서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다.
더 많아진 것.
더 많아졌다.
제가 여러 사람 만나봤더니 중독이 되더라고요. 자기도 모르게 털만 들면 가게 되고 가게 되고 그러더라고.
아, 네, 직접 현장을 취재하시고요. 직접 보신 분께서 중독의 위험이 있더라 이런 말씀 해주셨고요.
죄의식이 없어지는 것도 문제인데 이제 걸렸어. 걸렸으면 빨리 잘못을 인정하거나 더 크게 나가지 않게끔 뭔가를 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지 않아요. 저희들이 그런 파렴치한 인간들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분노가 막 지금도 여기서 막 그냥 이렇게 나올 정도로, 사실 상대가 인정하고 잘못됐다라고 얘기하고 정말 화를 내고 싶어도 어떻게 화를 낼 수가 없어. 잘못 인정하고 미안하다라고 하고 내가 피해 보상하겠다라고 얘기하는데 어떻게 뭐 그 사람을 뭐 죽입니까? 때립니까? 그건 범죄예요, 여러분. 폭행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어? 야, 너 어? 배우자 건드렸으니까 나도 네 배우자 건들게. 이것도 웃긴 거잖아. 이것도 말도 안 되는 거고. 분노가 많으면 많을수록 내가 누군가를 복수를 해야겠다, 내가 누군가를 죽여야겠다, 내가 누군가에게 응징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 할수록 내 본질을 잃어갑니다. 그렇게 되면 불륜 상간자들은 오히려 그것을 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불륜 상간자들은 일말의 죄책감이 없다고. 왜? 상대를 계속해서 괴롭히고 계속해서 해야지만이 그 상대에게 범죄를 저지를 수 있게끔 끌어냅니다. 그렇게 해서 이 사람을 고소하고 자신을 방어의 수단으로 대부분 불륜 상간자들이 행동을 하고 있어요.
피해 배우자에게 지급된 위자료 액수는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 결혼 생활을 송두리째 앗아간 것 치고는 너무 적죠. 피해를 당한 배우자들은 위자료라도 받기 위해 자구책으로 암암리에 간통 조사를 하다가 되려 입건되기까지 하니 이쯤 되면 과연 누구를 위한 간통죄 폐지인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앞에서도 얘기를 못하는 사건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보안이 중요합니다. 기습적으로 저희들이 준비하고 이것을 공론화해야 할 사건이 있는 반면 또 엄청난 큰 사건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어, 저희들이 항상 조심, 조심, 조심을 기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스토킹 재판을 받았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말씀드릴게요. 스토킹 혐의라고 된다라고 생각해서 저한테 약식명령 백만 원을 때린 거예요, 검사가. 제가 취재를 하다가 일어난 사건인데 피해자들 분들 중에 스토킹으로 인해서 벌금이 나와가지고 그 벌금을 내신 분들 되게 많아요. 어, 저희한테 와서 상담을 받는 분들 중에 대부분 벌금을 내신 분들도 있고, 피해자분들이 벌금이 나오니까 이 벌금을 낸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벌금을 내면 그 죄를 인정한 거예요. 이것도 참 정말 정말 짜증나는 거야. 이 스토킹을 누구를 위한 겁니까? 약자, 사회의 약자, 피해 여성분들, 데이트 폭력, 이걸 방지하기 위해 스토킹을 강화했는데 불륜 상간자들이 스토킹을 이용해서 자신을 보호한다니까 나를 스토킹을 걸었어요. 스토킹이 유죄가 떨어져가지고 약식명령 백만 원이 나온 겁니다. 여러분, 저 누굽니까? 저 공룡아빠입니다. 네, 저희 변호사님께 얘기를 했죠. 네, 재판으로 끌고 갔습니다. 이 스토킹에 대해서 유죄가 떨어진다면 나는 헌법재판소의 위헌 결정까지 갈 생각이야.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재판부에다 대고 마지막으로 피고 할 말 있으면 하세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 제가 얘기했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저도 눈이 있습니다. 제 인생의 소중한 라이프 삶을 살고 있고 두 자녀의 아빠입니다. 제가 그 사람을 왜 스토킹합니까? 여러분, 제가 틀린 말 했습니까? 가장 좋은 방법은 침착하고 인내하면서 찾아야 될 증거나 이런 부분들을 주도 면밀하게 발견하고 준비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이게 말이 쉽지. 불륜 상간자들 중에 나르시스트들이 많습니다. 원래 정식 명칭은 나르시시스트예요. 그냥 한 호흡에 나르시스트라고 얘기하는데, 얘네들은 제가 특징적으로 좀 얘기하면 이 나르시스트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을 안 합니다. 그리고 자신에 대한 자존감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존감이 높은 게 아니라 이 자기 자신을 너무 사랑해. 또라이들이야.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되게 잘난 줄 알아. 그래서 자기가 하는 모든 행동들은 정당한데 남이 하는 건 잘못된 거야. 내가 불륜하는 것은 배우자로 인한 유책으로 인해서 내가 어쩔 수 없이 외도를 하게 된 거야. 이런 식으로 논리로 갑니다. 이건 또라이야. 정신병자들이야.
간통죄가 없는 외국에선 피해 배우자에게 정신적인 피해에 대한 위자료로 천문학적인 돈을 내놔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권리엔 책임이 따르는 법입니다. 성적 자기결정권을 누리기 위해 배우자에게 불행과 고통을 안겨줬다면 그에 합당한 대가를 치러야 하는 게 맞습니다. 간통으로 인한 위자료와 재산 분할에 대해 우리도 이젠 좀 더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기준을 마련해야 합니다.